자, 그래서 오늘은 백종원 선생님의 영상을 보고 양념치킨을 한번 튀겨 먹어봤습니다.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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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적이었습니다. 괜히 선생님이 아닌 것 같아요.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인데 이렇게 사 먹은 것 같은 양념이 나올 줄은 진짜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. 정확한 레시피, 디테일한 조리법 설명은 유튜브 검색창에 백종원 띄우고 양념치킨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영상은 백선생님 걸로 따라하는 팬 영상, 헌정 영상 정도로 생각해 주시거나 뭐 일반인이 따라하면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역시 서론이 길었네요. 각설하고 재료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서 저는 계량공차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미만으로 맞췄습니다. 저는 닭다리를 좋아하니까 순살 닭다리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. 백선생님은 통닭으로 하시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저는 집에 냉동 순살 닭다리살이 좀 있어서 그거를 좀 녹여서 사용했습니다. 일단 조리하기 전날에 냉장실에 놓고 해동을 해줍니다. 총 한 일곱 덩이가 나왔고 그 중에 한 네 덩이를 한 입에 먹을 크기로 잘라줍니다. 그리고는 이제 맛소금이랑 후추로 간을 해줍니다. 간이 안으로 벨 수 있도록 한 시간가량 기다려줘야 되니까 그동안 뭐 할 거 없나 생각해보다가 일하면서 먹을 노동주를 제조를 합니다. 한동안 제가 가장 좋아했던 술입니다. 블랙 러시안이라는 칵테일인데 뭐 후레쉬한 보드카에 달콤한 깔루아를 섞어서 마시는 술입니다. 한 잔 말아가지고 홀짝홀짝하기 딱 좋은 술이에요. 비율을 잘 지켜서 말아줘야지 걸쭉하지 않고 상쾌한 한 잔이 됩니다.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요. 여기에 이제 생크림이나 뭐 우유크림 이런 거 올려주면은 이제 화이트 러시안이 완성이 됩니다. 작업주, 뭐 레이디 킬러라고 불리는 술입니다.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남자니까 이 우유를 이제 고기 잡내 없애는 데 사용하겠습니다. 그러고는 튀김가루를 부어서 반죽을 만들어줍니다. 대략 무게를 재가면서 계량을 하고 이 반죽을 부어줍니다. 이렇게 이제 찐득찐득해진 닭고기를 만들어 뒀다가 이제 기름을 붓고 예열을 해줍니다. 튀김을 할 때면 뭐 항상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. 또 오늘은 또 얼마나 집안을 개판을 만들까 설레는 마음으로 튀김물 바른 닭고기에다가 이제 튀김 가루까지 발라줍니다. 이때 이제 비닐봉지에 튀김가루 넣고 이렇게 공기를 넣어서 흔들어주면은 튀김가루를 좀 보슬보슬하게 바를 수가 있습니다. 기름 온도 한번 체크하고 치킨을 넣어줍니다. 가능하면 기름을 많이 해서 다 잠길 정도로 하면 좋은데 가정에서는 다소 제약이 있죠. 그래도 뭐 상관없습니다. 한 반쯤 잠길 정도로 붓고 위치를 바꿔가면서 뭐 뒤집어가면서 튀겨주면 속까지 충분히 잘 익습니다. 약 한 칠 분 정도 우리가 잘 아는 치킨색으로 바뀔 때까지 튀겨주고는 체에다가 받쳐둡니다. 이때 키친타올 위에다가 받쳐놓으면은 통기가 잘 안 돼가지고 눅눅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채반에 올려둡니다. 그러면 수분이 좀 더 잘 날아가겠죠. 한 차례 다 튀긴 다음에 이제 다시 일에서 이 분간 한 번 더 튀겨줍니다. 이 상태로도 정말 맛있는 후라이드 치킨이 완성이 되는데 더 놀랍게 맛있는 건 다음이에요. 이게 바로 튀기는 중간중간 만들어둔 소스입니다. 들어간 소스 참고해 주시고요. 뭐 순서는 상관없이 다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재료들을 섞어준 다음에 팬에 넣고 한번 끓여줍니다. 너무 바글바글 끓이면 끈적해지니까 소스 만들 때까지 잠깐만 훅 끓여주고는 바로 끄는 거라고 하네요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바로 튀겨서 먹어서 그런지 뭐 정말 진짜 진짜 웬만한 치킨집에서 파는 치킨보다 훨씬 맛있었습니다. 주변 재료로 정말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만 갖고 이렇게 맛있는 양념이 된다는 게 진짜 신기했어요. 닭다리살 일 킬로그램 튀겨서 한 두 끼를 양념치킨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. 한 사 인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순살 닭다리 이백오십 그램에 이제 치킨 일 인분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해둬야 되겠습니다. 남은 기름은 버리지 말고 이렇게 커피 종이로 걸러가지고 냉장고에 보관하면 산패를 막을 수 있습니다. 다음에 또 한번 튀겨 먹든가 아니면은 그냥 식용유 필요할 때 조금씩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암튼간 야밤에 부엌을 개판으로 만들면서 이제 양념치킨을 해 먹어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맛있고 기왕이면 다음번에는 간편한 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